오늘 제가 시골에 와서 우리 까불이를 풀어놔 버렸습니다. 그냥 지금 한 3분 동안 이 집 몇 바퀴 돌았습니다. <laughs> 풀어놔니까 이래 좋아합니다. 근데 <laughs> 텃밭처럼 완전히 엉망으로 만드네요. 까불아, 그러면 안 돼. 이리 와보세요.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제가 오니까 얼마나 좋아하는지. 매일 묶여 있다가 풀어주니까. <laughs> 어이, 안 되겠다. <laughs> 할머니 오시면 난리 난다니. 이리 와. 이리 와서. 이 파하고 심으면 안 돼. <laughs> 모종 심으면 안 돼. <laughs> 어휴, 고마, 고마. <laughs> 일로 와. 진짜 별명 그대로 행동하는구나. 아까 고양이 있었는데요. 고양이 꼼짝도 못하는데 얘가 이제 너무 커가지고 처음에는 좀 비슷했는데. <laughs> 허이, 허이, 허이. <laughs> 배추 먹어봐라. 우리 축복이도, 고양이 축복이도 시골에 오면은 좋아하긴 하겠는데 겁이 많아서 고양이는 데리고 다니는 못해요. 개는 데리고 다닐 수 있는데. 텃밭, 자, 한번 구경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아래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덮어 놓습니다. 이건 보리입니다. <laughs> 보리 뜯어먹네. <laughs> 냄새만 맡나. 우리 저 고양이도 축복이도 그 상추 같은 거 잘 먹어요. 채소 잘 먹습니다. 자, 각각. 자, 이런 노란지 사실은 한 10분 되어 갑니다.
됐다. 자, 들어가자. 춥다. 가자. 안나. 가자. 가자. <laughs> 얘는 고사리 밭입니다. 가자. 그 이상한 거 먹지 말고. 온나. 이리 와. 이리 와. 뭐고? 이상한 거 들어가고니. 그래서 똥개를 간다, 이거. 이리 와. 이리 와. 가자. <laughs> 까불이. 어여여여여여여. 고마, 고마. 자, 가자. 들어가자. 이거 밥 있네. 밥 먹어. 가자. 밥 먹으러 가자, 이제. 어야. <laughs> 어야. <laughs> 됐다, 됐다, 됐다. 그만. 좀, 이제, 좀 쉬어라. 어디 갔노? 쉬세요. 됐다. 물 없나? 물 있지? 물이 얼어가요. 자, 야, 자, 있어봐. 물 줄게. 야, 야, 야. <laughs> 이제 간다. 물 가져줄게. 그 있어라. 기다려. 앉아. 앉아. 밥 먹어. 물 가져올게. 있어라. 자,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